아, 아무튼간에 같이 왔어요. 자, 훔쳐 듣지 말고 그냥 곧바로 이 빨간 불을 죽이고, 그 다음에 쭉 눌러서 쭉 끌고, 자, 올라가면서 먹고 도자기 파편 하나 구했고, 그러면 이제 발광을 하고, 그 다음에 누르고 깜빡이 누르고 안 되네. 한 번 더 맞았네. 자, 무조건 뛰어내립니다. 무조건 도망가요. 무조건 도망가야 돼. 무조건. 무조건 도망가야 돼. 딴 거 볼 필요 없어. 다 도망가야 돼. 음악이 끝날 때까지. 딴 거 볼 필요 없어. 도망가야 돼. 도망가야 되는데 에너지가 너무 없네. 일단 방송이니까 게임을 위해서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. 아무튼 저간이가 제가 저 계단 중간까지 가요. 도자기 파편을 이용해서. 아, 원래 이거 하려면 기름이 다섯 개는 있어야 되거든요. 이 정도가 없어서 딱 때리고, 그렇지. 눈치챘어. 눈치챘어. 저 기아 지붕에 중간까지 올 때까지 기다려. 왜 안 와? 아, 이런 게 어딨어? 아, 기름을 막 소비해. 몰라, 씨. 그러면 이런 경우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자, 여기 제가 눈치 깠어. 눈치 깠어. 눈치 깠어. 올 거야. 중간 정도 왔어. 그래. 그때쯤에 딱 뛰어. 그 다음에 올라. 그 다음에 찍어. 그리고 젠장! 불을 무서워한다 했어. 하나, 하나, 둘. 아, 그냥 그대로 맞는 거야. 이렇게. 자, 그러면, 그러면 도망가야지. 도망가야지. 내가 무슨 수로 쟤를 이겨. 휴식하고.
여기까지는 정말 잘해. 한 번에 다 했네. 와요. 그러면 간파기! 간파기 하고 도망가자! 자, 도망갑시다. 도망갑시다. 융화기 끝날 때까지 도망가는 겁니다. 갔죠? 갔죠? 갔어요. 갔어. 중간 계단까지 갈 거야. 파편 없어. 오케이, 그냥 합시다. 걔가 나를 눈치채고 살짝 올 때까지. 노란색이 차요. 됐죠? 제가 나를 딱 움직였어. 움직였어. 나를 넘어가야 돼. 기어 올라서 그 다음에 에이, 젠장! 둘, 셋, 넷. 도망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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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도망갑니다. 도망갑니다. 자, 뛰어내렸어요. 오예, 좋네요. 아주 그냥. 자동 낙하, 자동 낙하. 아주 그냥. 불 쏴요! 죽었어요. 그래도 계속 해봅니다. 자, 젠장. 자.